대한민국의 르네상스 시대를 열어줄 이야기, 르네상스적 인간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르네상스적 인간들의 진행을 맡고 있는 작가 양승민입니다. 오늘도 법률사무소 송화의 박종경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마케터로 활동하고 계시는 워크십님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아, 예, 잘 보냈고, 요즘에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주식 관련 공부를 하느라 많은 한 주를 좀 빡세게 보냈습니다, 지금.
저는 사실 여전히 와인에 빠져 있는데 3번 <laughs> 연속 인터뷰 보면서 4번 연속 와인 얘기를 하긴 좀 그래가지고 와인 대신에 좀 다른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얘기가 참 재밌는 건데 형들이 저한테 부르는 별명이 하나가 있잖아요.
음.
도둑맞은 가난이라고.
아,
이게 미국 유학할 정도로 이제 집이 잘 사는데 이렇게 가난한 척하냐고 하는데 그런 말을 듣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4년 차 핸드폰이 없습니다. 핸드폰 요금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핸드폰은 있는데 공기계를 쓰면서 와이파이로만 활용을 하고 전화번호가 없이 핸드폰 요금을 내지 않는 거죠.
음.
그런데 제가 4년 만에 핸드폰을 새로 사서 번호가 <laughs> 4년 만에 생겨서 지금 전화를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지인들한테. 나 핸드폰 번호 생겼다. 앞으로는 아이메시지나 카카오톡, 페이스북 메신저 아니어도 연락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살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4년 동안 핸드폰을 뭐 일부러 아무래도 안 쓰신 건가요? 어떻게?
이게요. 이제 학부 공부할 때는 아무래도 수익이 많이 없어가지고 주식을 하거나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면서 돈이 조금 벌리긴 했지만 아무래도 해외에 이제 학비가 비싸다 보니 그 절약 차원에서 또 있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름에는 한국에 들어가니까 핸드폰을 한번 이제 정지시킨 경험이 있었어요. 대학교 1학년 때 한국에 들어가서 대학 핸드폰을 정지했는데 돌아와서 이걸 개통을 하려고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집에서는 와이파이가 있고 학교 가도 와이파이가 있고 운전할 때는 핸드폰 쓰면 안 되고 사무실에서도 와이파이가 있으니까 굳이 내가 돈을 5만 원씩 내가면서 핸드폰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
음.
라는 생각을 해서 그 후로 그냥 휴면 <laughs> 상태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아,
하나 의문이 드는 게 있는데 핸드폰이 없으면 어떤 온라인 서비스 가입이나 이런 게 좀 어렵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게 진짜 어려워서 사실 이 핸드폰을 사게 된 게 여자친구한테 좀 많이 구박을 받아가지고
네. 아,
왜냐하면 제가 핸드폰 인증 받을 때 여자친구 번호를 쓰거든요.
네. 아,
아,
그래서 여자친구가 제발 좀 만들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만들었습니다. 사실 여자친구의 구박이 큽니다.
아,
네.
그렇긴 하죠. 예.
특히 이게 은행 서비스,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때 이 번호가 되게 민감하잖아요. 미국에서는 그 토스 안 쓰고 벤모라는 앱을 쓰거든요. 그 벤모를 통해서 제가 어떤 돈을 받을 일이 있었는데 여자친구 걸 또 써야 되게 된 거예요.
음.
번호가 없으니까.
아하.
그래서 그것 때문에 금전적인 문제는 조금 되게 민감하다 보니까 여자친구한테 도움을 받지 않고 네, 핸드폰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좀 부끄럽네요, 사실 생각해보니까. 여자친구한테 되게 고맙기도 하고.
<laughs> 아, 근데 그 아까 도둑 맞은 가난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금수저인데 흙수저인 척한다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약간?
아, 맞죠. 그 도둑맞은 가난이 사실 책 이름입니다. 두 분은 이미 아실 텐데.
그쵸. 박완서, 예.
맞습니다. 그 책 내용을 잠깐 얘기하면은 굉장히 가난한 지역이 있잖아요. 공업 지역.
네.
거기서 이제 주인공이 마치 동거를 했던 남자가 흙수저인 척을 했던 거예요. 원래 되게 대기업, 되게 잘 나가는 집의 아들인데 흙수저인 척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실종돼서 돌아왔더니 우리 아버지가 말하길 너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우리 회사에서 일해라 이런 식으로 갑자기 나타난 거죠.
음, 음.
되게 굉장히 요약을 한 내용인데 그거를 이제 보고 부자들이 이제 가난마저 훔쳐간다.
아,
그래서 도둑맞은 가난. 아, 사실 저는 도둑맞은 가난이 아니라 실제로 가난했습니다. 한동안 학교 다니면서.
음. 학교 생활하면서 사실 굉장히 부유하게 지내는 거는 저는 일반적이지 오히려 않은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 많이 해요. 저도 물론 당연히 그렇게 생활했었고. 근데 워크집님은 어떠셨나요? 대학생활 때 좀 어떠셨는지.
저 역시 군대 가기 전에는 나름대로 용돈을 타서 썼는데 그 용돈의 그 단위도 많이 작았었고 군대 갔다 와서는 제가 스스로 많이 돈을 벌어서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밥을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실제로.
음,
어,
음,
밥을 제대로 못 챙겨 먹었고 그리고 나름대로의 그 대학생 때 즐겨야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친구들하고 가끔씩 치킨을 먹어야 된다거나 아니면 여자친구하고 잠깐 뭐 영화관을 간다거나 그럴 때 돈이 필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극단적으로 식단을 아껴서 밥에 소금 쳐서 먹거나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음.
쌀만 사서 소금은 무한정 있으니까 뭐 조금만 쳐도 짜잖아요. 밥에 한 숟갈만 쳐도 엄청 짜거든요.
그렇죠.
그 쌀밥에 소금 살짝 쳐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린고비네요, 완전.
참기름 살짝 넣으면 더 맛있어요.
저는, 맞아요. 저는 주로 간장과 참기름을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간장도 근데 좀 비싸긴 하거든요.
간장, 간장, 아 비싸죠, 간장.
에.
전 사실 먹는 건 못 참기 때문에 <laughs> 잘 먹었던 것 같고요.
집에서 가끔 얻어가야 되죠.
그 대신 좀 바쁘게 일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제가 좀 대학을 빨리 졸업하고 싶어서 미친 듯이 막 23학점 이렇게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뮤지컬 활동도 하고 이제 뭐 사업도 조금씩 하고 있었고 학교 조교로도 활동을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좀 추억이라면 추억인데 하루 이제 24시간을 정말 단 1초도 안 쉬고 이렇게 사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더라고요, 그런 게. 그래서 좀 저는 먹는 걸 줄이는 대신 잠을 좀 줄이고 일을 했다.
전혀 도둑 맞은 가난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이제 그 얀시피님이 오시면은 저한테 또 도둑 맞은 가난 얘기할 겁니다. 오늘 안 계셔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또 그 형은 그 얀시피님은 저한테 항상 도둑 맞은 가난이라고. 아무튼.
<laughs>
<laughs>
저는 이번 주에 이제 테슬라를 팔았는데,
테슬라 차를 사셨다가 판 건가요?
계속 오르네요.
아니면 주식을?
예. 테슬라 주식을 <laughs> 샀었다가, 예, 한 2주 전, 아, 3주 전이었나?
아, 또 차를 산 줄 알고.
한 390달러 선에서 팔았는데, 계속 올라서, 예, 익절하긴 했습니다.
익절했죠? 많이, 많이, 많이 이익 보시지 않았습니까?
익절하긴 했는데. 예, 괜찮게 보긴 했는데, 워크십님은 지금 계속 들고 계시잖아요.
아, 전 그대로 들고 있어서 50% 수익이 넘었죠.
아유, 이건 뭐. <laughs>
<laughs>
저희, 승민님은 미국 주식 어떤 거 투자하고 계신 거 있나요?
네네. 아, 저는 디즈니 몰빵입니다. 또 <laughs> 이것도 도둑 맞은 가난.
디즈니 몰빵하셨나요?
<laughs> 가난한 척하면서 주식 들고 있고.
<laughs>
네.
아니, 근데 돈 아껴가지고 알바만 뛰어도 디즈니 주식은 살 수 있잖아요.
그쵸. 심지어 미국 주식은 이게 하나씩 사는 게 아니라 그 쉐어로 살 수 있기 때문에 0.00001만큼도 살 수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최근에 한국 증권회사에서도 그렇게 해서 살 수 있도록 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그 관련 기사를 보니까 그렇게 하면 좀 이제 순환이 올라가서 효율성이 뭐라 그러지 이거를? 매매가 더 효율적으로 가능하잖아요. 그런 기대를.
보통 이제 액면 분할하는 효과랑 비슷한 거죠, 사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미국,
아, 근데 액면 분할이 전 옛날에 굉장히 좋다 생각했는데 그 삼성이 네, 액면 분할을 하고 주가가 그렇게 내려 박는 걸 보고 <laughs> 아, 이게 좋은 건 아니구나.
떨어졌죠. 예.
그렇게 무조건 아니구나라는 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액면 분할 절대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식 가치가 변동이 없는데 뭐하러 이런 짓을 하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음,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에는.
음,
그래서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액면 분할을 안 하고 왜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죠. 어쨌든 액면 분할을 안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좀 비싼 주식들 있죠. 그래서.
뭐 비싼 것도 나름 매력이 있고.
네. 근데 비싼 거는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단타식 매매는 못하는 좀 쉽지 않은.
그렇죠. 변동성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죠. 확실히 변동성이 떨어져서 단타식 매매는 좀 힘든 좀 그런 부분이 확실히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거는 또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맞습니다.
예.
그나저나 이제 양 작가님께서 또 디즈니 몰빵하셨다고 하니 저도 사러 가야겠네요.
<laughs>
<laughs> 사러 오시면 팔 겁니다. <laughs> 들어오는 매수세 이용해서
저도 지금 사실 제 포트폴리오 중에 디즈니가 제일 높거든요. 포트폴리오 비중 중에 디즈니가 보유 비율이 제일 높아서 같이 가야겠네요.
어우.
예.
두 분이 같이 들어오시면 두 배로 팔아야겠네요.
디즈니, 아하. 대동단결 해야 되는데. 아.
<laughs>
그래서 막 주식 중에 이제 아무래도 주식은 또 남들이 팔 때 사고 남들이 살 때 팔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사실.
그렇죠.
예, 그래서 좀 그런 거 사실 중요하죠.
그렇죠.
약간 게임 이론 같아요. 또 이게 경제학 직업병인데 남들이 살 때 팔아야지 이득을 보고 남들이 팔 때 사야지 이득을 보는 되게 서로 대동단결해서 올라가자 으쌰으쌰 할 때 으쌰으쌰만 하고 사진 않는 거죠.
맞습니다.
<laughs> 나는 팔고 그때.
네, 맞습니다. 그 저번 주 주제 할 때 이제 학교에서 다들 이제 주변에서 하고 있는 선택하고 있는 길들을 선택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사실 주식은 확실히 그 반대로 가야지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남들이 안 할 때 하고 남들이 할 때 안 해야 되는데 저번 주에 저희가 교육을 좀 비판을 할 때 이제 남들이 하는 것만 하는 식으로 계속해서 교육이 진행이 된다 이런 부분 좀 많이 비판했었잖아요. 한국은 그래서 주식을 해서 성공한 사람이 적은가? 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참 재밌는 게 한국에선 주식은 약간 도박이라는 개념이 깔려 있잖아요.
네, 맞죠.
제가 미국에 살다 보니까 주식은 투자다라는 개념이 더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주식을 바라보는 시각도 이렇게 다르다. 한국하고 미국이 이런 걸 좀 경험했네요.
네. 한국 같은 경우엔 투자라고 하면 거의 부동산만 투자의 개념으로 보는 것 같아요. 네, 주식은 확실히 요즘에 조금 인식이 많이 바뀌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조금 도박성이 짙다, 투기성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뭐 워크십님은 괜찮은 근황, 뭐 특별한 일 없었습니까?
저는 첫 번째 참여했던 거랑 비슷한데 여자친구하고 잘 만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내일 100일이거든요.
<laughs>
오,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서 아까 디즈니 얘기가 나와서 사실 디즈니랜드 같은 데 놀러 가고 싶은데 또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그냥 조용한 사람 없는 독채 펜션 가서 쉬고 오기로 했습니다.
아, 부럽네요.
아, 되게 좋은.
네, 개별 바베큐장이 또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또 바베큐 또 구워 먹고 편히 쉬다 오려고 합니다.
아, 그게 최고죠. 힐링하고 쉬고 오는 게.
맞아요. 쉴 땐 쉬는 게 최고입니다.
그럼요, 그럼.
승민님은 어떻게 휴식하시는 편인가요?
아,
제가 사실 휴식을 하면 좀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이게 몸은 편한데 뭔가를 안 하고 있으면은 좀 많이 불안합니다. 이게 좀 많이 병이라서 고쳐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진짜 장단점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음,
이렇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4시간을 1초도 안 쉬고 살아가면은 몸은 너무 고된데 제가 굉장히 뿌듯했거든요, 스스로.
음, 음,
반대로 좀 널널한 시기가 되면은 우울증 같은 게 좀 찾아와가지고 요즘에는 고민하는 게 좀 쉬는 법을 정말 연습해야 되는 게 아닌가, 쉬는 거를 어떻게 잘 쉴 수 있는가, 좀 공부가 필요하지 않느냐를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저는 제 성격 맞춰서 그냥 24시간 바쁘게 사는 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사람마다 확실히 행복의 방식이 다르니까. 네.
그럼 혹시 여자친구분이 요 영상 보시나요?
이거는 또 커밍아웃인데 여자친구가 미국인입니다. 그래서 <laughs> 한국어를 잘 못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를 네네.
아, 그러면 제가 궁금증이 하나 생기는데 여자친구를 만날 때 만약에 쉰다고 느낀다면 그것도 스트레스가 되나요, 혹시?
제가 여자친구하고 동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옆방에서 지금 이제 미국 기준으로 11시 30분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후 시간인데
아, 그렇군요.
아,
아마 자고 있을 거예요, 침대에서. 그래서 아무튼 이거는 좀 별 얘기고, 여자친구하고 함께 보낸 시간 힐링이 되느냐?
음,
네, 당연히 힐링이 됩니다.
예. 다행이네요.
음.
가끔은 그게 효율화가 안 된다고 하시면서 또 여자친구 안 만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일에 미친 사람들 중에.
그쵸.
네, 맞죠. 그런 사람 있죠.
예. 이제 테슬라 얘기가 나와서 테슬라 일론 머스크 역시 가족을 만나는 시간을 따로 일정화해서 만나더라고요. <laughs> 계속 만나는 게 아니라 너에게는 얼마의 시간을 주겠다.
<laughs>
일주일에 2시간인가 3시간인가 딱 가족들하고 하는 시간이 딱 있더라고요. 일정처럼.
음,
아무래도 일에 미친 사람들 좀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봐서 혹시 궁금해가지고 여쭤봤습니다.
저 그 말을 듣고 좀 느낀 게 주말 부부들이 이제 금실이 되게 좋다 하잖아요.
네.
딱
그렇죠.
음.
정해진 시간에서 만나니까. 근데 오히려 흐지부지하게 어영부영 만나는 것보다는 확실히 딱 시간 정해놓고 집중하고 그 다음에 깔끔하게 헤어지고, 이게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예, 예.
생각해보니까.
맞습니다. 그래야 또 일을 할 때 또 만나서도 재밌게 놀 생각에 또 열심히 일을 하지 않습니까? 또 그 시간에.
맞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근황 겸 잡담 마무리하고 오늘은 이제 워크십님이 준비해 오신 전기차 관련해서 이야기해볼까요?
제가 준비해온 건 두 가지 이야기 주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주제는 지금 테슬라가 한창 주목받고 있는데 정말 테슬라가 전 세계적으로 특히 유럽 정통 강호인 유럽 시장에서도 테슬라가 1위를 석권할 수 있을까? 이게 첫 번째 주제고요. 두 번째 주제는 이런 것보다 좀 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전기차가 정말 미래의 대안이 될 수 있을까? 전기차 시대가 정말로 올 것인가가 두 번째 주제입니다.
일단 전기차 시대가 올 것인가라는 거는 사실 이게 거의 시대적 흐름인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뭐 대기업들, 볼보라던가 뭐 일부 자동차 전통 사업장에서 이제 몇 년도부터는 전기차만 만들겠다, 내연기관 만들지 않겠다 라고 선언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뭐 이런 기업뿐만 아니라 정부 측면에서도 전기차 사면 지원금 주고, 혹은 유럽에서는 오히려 내연기관을 판매할 때마다 벌금을 내게 하는, 이렇게 전기차를 더 활성화하게끔 인센티브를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시대적 흐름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실제로 그 유럽에서 노르웨이랑 네덜란드가 2025년부터 자동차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금지하기로 시작이 되었고요. 영국과 프랑스는 2040년에 판매를 아예 중단을 시키고 독일 역시 2040년, 인도 같은 경우 2030년에 다 중단시키기로 아예 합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법조계에서도 그 자율주행차라든지 그 이런 전기차 관련해 가지고 발생할 문제에 대해서 지금 법적 문제에 대해서 사전에 지금 세미나에서 법을 어떻게 개정하고 어떻게 제정할 것인가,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는 책임을 소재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벌써 논의를 많이 이미 하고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아마 좀 실정법이나 특별법에 뭐 특별 규정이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죠. 이게 사실 전기차랑 뗄 수 없는 그 어떤 주제가 자율주행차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아마도 아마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의 시대가 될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아마 별로 이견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대부분이 아마도. 다만 제가 생각하는 점은 시대는 그렇게 가는데 그러면 원래 내연기관을 통해서 먹고 사시던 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 좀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좀 고민이 되네요.
맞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 걱정이 되는 그 전기차 시대가 와버리면 걱정이 되는 것 중 하나는 사실 가장 큰 문제라 볼 수 있는데요. 그 세수 확보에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유류세 같은 경우에 한 50% 수준으로 세금을 먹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저희 한 28조 원 정도의 규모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걸 따져봤을 때 그 28조 원이 되는 그 세금을 만약에 전기차 시대가 와서 그 유류세를 벌지 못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국가는 과연 이거를 어떻게 유두리 있게 넘어갈 수 있느냐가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유류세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각종 세금이 막 다 붙는데 교통에너지 환경세, 교육세, 뭐 주행세 뭐 이런 게 다 붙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근로소득세보다 유류세가 훨씬 많다.
맞아요.
어,
그 전체적으로 한국의 국세 수입의 10% 넘는다고 하네요.
예.
유류세가. 네.
엄청 크네요.
이게 3대 세금이 있는데 이제 뭐 법인세, 부가가치세, 소득세거든요. 근데 아마 그 다음이 유류세일 겁니다.
네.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요 엄청나게 큰 이 세수를 확보해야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가 하나의 큰 이슈가 될 수 있겠네요.
그 세금도 세금이지만 이미 엄청나게 돈을 뿌리고 있잖아요. 전기차 사라고.
네, 보조금은 굉장히 많이 지급하고 있죠.
그 비용도 들 텐데 물론 이 환경 보호라던가 아니면 차세대 산업 이런 부분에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전기차를 굉장히 잘 발전을 시켜서 현기차에서 잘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해외에 판매를 하면은 그 판매 수익으로 법인세에서 메꿀 수도 있겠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전체 10%면 굉장히 큰 금액이잖아요.
네.
확실히 부담이 될 것 같네요. 점점 기름을 안 쓰게 되고 전기차를 사용하다 보면 전기세가 그럼 올라갈까요? 좀 고민인 게.
그래서 결국에는 그 전기를 충전할 때 어떤 그 세수 확보를 위해서 또 그런 세금 정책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이랬을 때 소비자들은 과연 요 전기차에 대해서 지금 호감이 있죠. 왜냐하면 거의 공짜나 다름없으니까. 물론 몇천 원까지 내긴 하지만 지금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엄청 저렴한 편이니까 유지비가. 여기에 대해서는 되게 찬성을 하고 좋아하지만 막상 정말 그 시대가 왔을 때 또 각종 세금이 쏟아지게 되면 그 소비자들이 느끼는 그 괴리감이 좀 많이 클 거라는 불안감은 좀 있긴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저는 좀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지금은 이제 전기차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보조금이나 여러 가지 좀 세제 혜택도 주고 있는 편이기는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만약에 내연기관차가 다 사라지고 전기차 시대가 된다면 전기차 통해서 세수 얻으려면 뭐 취득세를 올릴 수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특히 전기 스테이션이나 이런 데서 하는 거는 또 비슷하게 유류분처럼 뭐가 세금을 추가시킬 수도 있고 네, 결국에는 그래서 세수 확보를 위해서 좀 추가적인 세금이 늘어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은 되네요.
맞습니다. 그거는 약간 필수 불가결인 요소라서 이 소비자들이 어떻게 괴리감을 느끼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문제가 되는 게 전기차 시대가 오면 사실 친환경 차라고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전기차가 정말 상용화가 정말 되었을 경우에 탈원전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또 주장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화석 연료나 뭐 원자력을 활용해서 또 전기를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해내야 되는데, 이런 의미로 핵폐기물도 많이 나올 텐데 정말 이게 진정한 친환경인가에 대해서도 많이 논지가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현재 기술력으로서 전기를 충분히 공급하려면은 원자력이 필요한데 한국의 이제
결국에 네.
그쵸.
정책 기조상 <laughs> 원자력은 또 반대가 되고 있고 만약에 원자력을 다시 되살린다 하더라도 핵 폐기물이 환경을 망치는데 이게 원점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재밌네요.
네, 그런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상당히.
예, 그래서 과연 정말 전기차가 대안인가라는 걸 해서 이제 또 다음 주제로 또 하면 좋겠지만, 그래서 나온 게 수소차더라고요. 그래서 나오는 대안이.
음,
음.
네, 수소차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에 또 나눠보겠지만, 그래서 이 전기차가 일론 머스크는 수소차는 너무 비효율적이고 전기차가 미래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현재는 워낙 그 주식 테마로도 유명해지고 배터리에 대한 이슈가 많아지면서 전기차 시대에 올 것처럼 보이긴 하고, 실제로 환경적인 문제로 EU에서도 많이 확정짓고 있는 추세긴 하지만, 전기차가 아닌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자동차가 나오면 또 그렇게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전기차가 정말 미래의 친환경적인 자동차로 전기차 시대가 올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은 제 의견으로는 확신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수소차도 문제가 그 수소를 얻는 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을 전기분해해서 얻는 수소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대부분은 결국에는 기초적인 뭐 화석연료나 이런 거 통해서 얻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환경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예, 전기차도 당연히 전기를 생산하는 수단이 중요한 건데 그 전기를 생산하는 수단이 친환경이냐, 그리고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긴 하겠네요.
그런 부분으로 해서 친환경차, 내연기관은 아마 망할 것 같긴 한데 그 친환경차가 과연 전기차가 되느냐에 대해서는 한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에 좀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리를 좀 해보면은 이 전기차 자체가 친환경 테마를 가지고 나오긴 했지만 전기 생산 수단 자체가 친환경적이지 못하면은 결국 빛 좋은 개살구 정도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조삼모사, 그쵸?
네, 네, 또는 조삼모사.
먼저 환경을 파괴하나 나중에 파괴하나 거기서 거긴데.
그렇죠.
그리고 제가 본 기사로는 그 현재 친환경 에너지라 하는 것들 있잖아요. 뭐 태양열이라던가 풍력, 파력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것들이 현재 대한민국에서 쓰이는 비율이 5%가 채 안 된다 하더라고요.
네.
물론 이게 시대가 변하면서 점점 기술이 발전하면서 비율이 늘어나겠지만 한국이라는 그 국가 특성상 태양열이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하다 하던데 이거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 있나요?
일단은 일조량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일조량과 플러스로 설치할 지역이 너무 협소하죠. 예, 그러니까 왜냐면, 예, 그렇죠.
땅이 좁으니까.
태양광 발전을 하려면은 당연히 이제 태양광 판이나 이제 패널을 쭉 깔아야 되는데, 사실, 일단은 한국이 제일 그 인구 밀도도 높고 좀 땅 자체가 넓지 않기 때문에 생산할 수 있는 양이 좀 제한돼 있다고 생각하고 일조량 문제도 있고.
이거를 산 깎아서 설치하는 것도 많아서 산사태 빈도도 올라간다 그러고, 이거는 이제 태양열은 아니지만 풍력 같은 경우는 주변에 이제 소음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대요, 은근히.
네, 네, 맞습니다.
정신적으로도 피로를 많이 준다 그러고, 이게 사실 인간도 환경의 일부분인데 이렇게 태양열 만들면서 산사태 생겨가지고 좀 피해가 생기거나 그 풍력 발전소 때문에 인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결국 조삼모사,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친환경으로 하려 했는데 결국 친환경이 아니게 되는 이런 결과가 나와버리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전기차라고 해서 막 환경오염이 아주 갑자기 극적으로 개선되거나 이럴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에 대해서 더 추가적인 연구나 이런 게 진행이 돼서 해결책을 제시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막 아주 극적인 전환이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런 전체적인 체계를 생각을 해보면은 천천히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 전기차 시대는 올 것 같되 지금 너무 기대하는 것처럼 테슬라 주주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빠르게 엄청나게 빠르게 오진 않을 것 같다라는 조심스러운 의견을 전합니다.
음.
그럼 오늘의 주제, 전기차에 대한 1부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어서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르네상스 시대를 열어줄 이야기, 르네상스적 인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